LG전자가 좀 직무 변경이 자유로운 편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셨고, 비투씨에서 디투씨로 전환하시면서 퍼포먼스 마케팅 관련 역량을 어떻게 쌓으셨는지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좋은 질문 주셨는데 저희 회사에 굉장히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. 이제 reskilling이라는 제도가 있어요. 전사적으로 했었던 기획에 지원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 전사적으로 reskilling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, 지원을 해 라고 이제 지원을 받아요. 그럼 거기에 이제 똑같이 이력서 쓰는 것처럼 지원 동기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해서 reskilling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저는 직무를 변경을 했었고, 직무 이동이 그런 기회를 잘 포착하면 충분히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기회도 굉장히 많고. 그래서 그 reskilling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면 저희가 한 달 동안 이제 평택의 엘지 러닝센터라고 있거든요. 이제 거기에 다 같이 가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교육을 받아요. 그래서 퍼포먼스 마케팅 전문가가 오셔가지고 교육을 해주시고, 저도 뭐 영업을 했을 때 막 funnel, 로아스 이런 거 개념을 전혀 몰랐는데 한 달 동안의 교육을 받은 다음에 이제 현업에 배치가 돼요. 그런 이제 좀 reskilling 과정을 통해서 좀 직무에 대한 학습을 하고 또 현업에 배치돼서 실무에 적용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거쳤고, 근데 이제 온라인 마케팅은 워낙 빨리 변하기 때문에 평소에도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, 요즘에 뭐 유튜브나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통해서 제 스스로도 좀 발전을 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